여사님 이걸로 잘 보셔야 돼요. 본래 엄마가 한 38 정도 돼서 35하고 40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. 자르고 껍데기를 떼요.
음,
그리고 나서 이거 실리콘이
음,
있는데 이 실리콘을 이거 껍데기에서 떼내서 양쪽 껍데기도 떼요.
음,
그래서 이걸 이렇게
음,
늘려서 내가 아까 잘라 놓았던 그 동그라미 주위에다가 늘려가면서 이렇게 붙여요.
음,
근데 붙일 때 이쪽에는 엄마한테 잘 붙어야 되는데 우리가 막 만지작거리면 접착력 떨어지거든요.
음,
그래서 붙일 때 여기는 되도록 안 만지게 붙이시면 돼요.
어,
그렇게 하고 나서 껍데기를 다시 이렇게 붙이세요. 붙일 때 가운데를 누를 필요 없이 가에만 살짝 살짝 이렇게 네, 해두시면 되고, 이거 가운데에는 굳이 누를 필요가 없어요.
어, 어, 붙어있어요? 어,
오히려 두툼하게 붙어 있는 게 더 효과적이거든요. 그렇게 해놓고 이렇게 돌리면 요 동그라미 턱이 나와요.
음, 음,
그러면 주머니에 요 하얀 턱이랑 요렇게 해서
맞춰 있구만.
그냥 네네 지퍼랑 맞추듯이 끼워주세요.
어, 어,
끼우고 나서 요거 여기
그거는, 아,
말아 올리면 되고, 엄마 걸어 다니실 때 이 애가 엄마 피부를 찌른다 그러면 여기 한 번 더 넣어서 요렇게 하시면 돼요.
음.
끝.